네, 안녕하세요. 네, 한 주일간 잘 계셨습니까? 이제 여름도 근데 좀 물러가는 것 같아요. 24일이, 23일이 처서 아니에요? 처서인가요? 맞죠? 입추가 지나고 이제 처서가 다가오면, 처서가 무슨 날이죠? 첫 서리가 내린 날인가요? 처서가? 대답 좀 해보세요. 제가 몰라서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는 가을에 문턱이 들어서고 아침 저녁으로는 그래도 한참 더울 때 열풍이 들 때보다는 좀 살만한 그런 어떤 시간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이번 주는 좀 걱정이 되기에는 이제 태풍이 이렇게 몰려오고 또 이 가을 장마인가요? 장마 때문에 일주일 내내 좀 비가 많이 내릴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은 비 대비하시고 또 거기에서 따라온 어떤 기분의 어떤 우울증 같은 이런 좀 깔끔하지 않은 그 기분을 잘 일주일 동안 다스리시고 다음 주에는 또 이렇게 새로운 마음으로 만날 수 있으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지금 연중제 21주 이렇게 맞으면서 요즘에 이렇게 보면은 저희 본당에 줄초상이 계속 나요. 한 분이 돌아가시면은 몇 시간 후에 또 이렇게 또 돌아가신 그 부고장이 이게 날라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와가지고 느끼는 것이, 아, 이 본당이 정상적으로 돌아가면은 항상 저희들은 저 밑에는 사람들이 꽉 차고 항상 장례식장에 연도의 어떤 그 노랫소리가 그냥 하루도 빠짐없이 계속 울리겠구나 하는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면서 또, 대부분 어떤 많은 교회도 그랬지만 저희 구로 3동도 어르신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일은 계속 진행되지 않을까 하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서 생각드는 것이 죽음이라는 것에 대해서 생각이 들게 됩니다. 저도 이제 좀 나이가 먹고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은 정말로 신앙인답게 또 사제답게 또 수도자답게 마지막을 준비할 수 있는가 나름대로 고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고민을 하면서 내 나름대로 생각했던 거를 하나씩 하나씩 지금 준비해 나가고 있는데 언제 그날이 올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그날에 와서 그냥 다급하게 와서 막 다급하게 가는 것보다는 그래도 좀 내 자신의 뒷정리를 좀 하고 또 떠날 때 인사드릴 사람들한테는 인사는 드리고 가야 그것이 인간의 어떤 도리가 아닌가 하는 이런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이런 걸 보면서 과연 나는 내가 내 자신의 마지막 날 죽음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있는가, 그렇게 하면서 나름대로 준비하면서 살아가고 있는가. 어떻게 보면 우리 그리스도 신앙인들은 삶 전체를 마지막 날을 향해서 하나씩 하나씩 준비해 나가야 되는 것이거든요.
이스라엘 민족이 40년이라고 하는 광야 생활, 어떤 제한적인 시간 안에서 원래는 그거 짧은 길이었지만 그들이 어떤 준비를 제대로 못했기 때문에 이 시련의 고통의 시간이 더 길어진 어떤 그런 시간. 그렇지만 그 안에서 나름대로 정말로 준비를 하고 또 하느님의 말씀, 또 하느님께서 주시는 그 어떤 율법에 충실하려고 나름대로 몸부림쳤던 그런 민족이거든요. 그 결과로서 오늘 여호수아기도 나오지만 여호수아기가 예수님께서 약속하셨던 그 땅에 들어가서 완벽하게는 이루지 못했지만 그래도 거의 대부분 이루어지는 그런 모습. 그것은 그들의 삶이 굉장히 충실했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렇다고 하면 우리도 그리스도 신앙인으로서 충실한 삶이 무엇일까? 제가 미국에 있을 때 항상 기억이 나는데 여러분들에게도 여러 번 얘기한 기억이 있는데 차 반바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오늘 나의 죽음의 날이 나의 두 번째 생일날이다라고 영어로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 다시 한번 이렇게 보세요. 이 생에서 삶이 다 끝마치고 다른 세상으로 들어갔을 때 여러분들이 이 세상에 태어난 날, 오는 날, 그날이 여러분들의 생일이었잖아요. 그것이 첫 번째 생일이에요. 근데 여러분의 두 번째 생일을 맞이할 수 있을까? 자신 있게 한번 대답할 수 있는 사람. 나의 두 번째 생일을 내가 가질 수 있을까? 여러분의 죽는 그날이 정말 여러분의 신앙인으로서 이 지상에서 이스라엘 민족이 광야 40년 동안 최선을 다했고 가끔가다 예수님의 속을 상하게 했지만 그래도 그 손을 부여잡고서 걸어왔던 그 민족이 하나님께서 약속했던 땅으로 들어갔듯이 여러분들도 여기 오신 예수님께서 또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약속했던 하느님의 지상의 나라, 하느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이, 그래서 들어갈 수 있도록 새로운 어떤 생일을 맞이할 사람이, 자신 있게 대답할 수 있는 사람이 있는가? 없다고 하면 여러분들이 연습해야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노력하셔야죠. 그 안에 들어가기 위해서. 그래서 저는 항상 루카복음이 참, 루카복음에 나오는 예수님이 참 아름답고 나도 그런 루카복음의 예수님처럼 그런 마음을 갖고 싶어요. 루카복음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갈릴레아에 있던 그 간단한 공생활을 마치고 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거든요. 루카복음 간단해요. 갈릴레아에서 활동 끝나고 그 다음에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에요. 근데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항상 쳐다보고 계십니다. 당신이 사목을 하시다가도 병자들을 고치시다가도 항상 루카복음에 보면 예수님께서 고개를 돌려 예루살렘을 쳐다보고 있었다라고 하는 이런 문장이 자주 이렇게 나옵니다. 즉 당신은 당신의 길을 가면서 당신이 가야 할 마지막 종착지, 거기를 끊임없이 보면서 생각하고 있었던 것이에요. 그 종착지는 첫 번째로 시련, 자기가 죽어야 할 장소거든요. 죽음의 장소고 자기에게 고통과 시련이 와야 할 장소예요. 첫 번째. 그렇지만 그 이후에 두 번째 의미는 또 그것이 지나면은 아버지에게 돌아갈 수 있는 예수님의 영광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장소였거든요. 이와 같은 영광이라고 하는 그것보다는 죽음이라고 하는 정말 인간이 가장 두려워하는 그런 고통의 시간을 자기는 겪어야 됐던 것이에요. 그래서 끊임없이 예수님께서는 자기가 가야 할 마지막 종착지인 예루살렘을 쳐다보면서 여러 가지 번민이 있었지 않았을까. 한 신이지만 인간으로서 겪어야 할 그 과정을 다 겪어야 되니까. 그래서 무엇을 생각을 했을까? 어떻게 보면 그걸 보면서 하느님께서 주셨던 그 일에 더 충실하고 더 매진하고 더 하느님 말씀을 사람들이 믿을 수 있고 받아들일 수 있고, 그래서 그들을 또 하나라도 더 하느님의 나라에 보낼 수 있는 그런 어떤 의지라고 할까요? 그런 열정이 더 생기지 않았을까? 똑같이 우리도 그 마지막 날, 이 세상의 종착역이 새로운 삶의 시작이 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우리는 어리석어서 이 마지막 종착만 생각하지 그 종착이 새로운 시작의 출발지라는 거, 이거를 잊어버리면서 살아가고 있는 것이 아닌가. 여러분이 이 지상의 삶이 그냥 모든 것이 그냥 이것으로 끝난다고 하면은 이 신앙도 필요 없고 여러분들이 그냥 세속의 원리대로 지금 당장 편안하고 지금 당장 권력을 갖고 지금 당장 더 많은 것을 더 편하고 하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하면 됩니다. 그것이 세속에 사는 사람들의 목표예요. 왜? 그 사람들은 죽음의 그날이 마지막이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은 죽음의 그날이 마지막이면서 또한 이 세상에서 마지막이지만 또 새로운 생일을 맞는 새로운 세상으로 들어가는 여러분의 탄생일이거든요. 근데 이것을 생각지 못하는 사람들, 굉장히 어리석은 사람들이에요. 예수님께서 끊임없이 요한복음은 그렇죠. 이 지상에 사는 사람들을 어둠의 삶을 너무 좋아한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한복음은 오늘 6장에서 그 나의 이 세상의 마지막 종착지, 또 마지막 그 날이 나의 새로운 생일의 날이 될 수 있는 그 기본 가르침을 요한복음 6장을 통해서 저희들에게 말씀을 하고 계셔요. 그래서 요한복음 6장은 여러분들 읽어보면 굉장히 어려워요. 신부님들도 이거 잘 해석을 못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전체적으로 간단히 설명을 해드리면, 예수님께서 5,000명을 먹이기 위해서 많은 군중들을 앞에 놓고 있습니다. 거기서 빵으로서 빵의 기적을 일으켜서 5,000명을 다 배불리 먹이셔요. 여기서 질문이 되는 것이에요.
너희들 지상의 삶을, 세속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배를 채워야 하지만 그것은 이 지상의 것일 뿐이라는 것이에요. 그렇다고 하면은 그 빵이 영원한 생명을 줄 수 있는, 죽고 이후에도 살아갈 수 있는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그 빵이라는 것을 주시겠다고 당신께서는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래서 요한은 이 이야기가 끝난 다음에 폭풍에서 걸어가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요한은 이 이야기를 통해서 예수님이 하느님이라고 하는 것을 이 글을 읽는 독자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그때 제자들이 두려워서 소리쳤을 때 예수님께서 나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다라고 하는 것은 구약에서 하느님을 지칭하는 이름이거든요. 다시 말해서 예수님께서는 이 지상의 삶에서 나다라고 대답함으로써 당시야말로 하느님께서 보내주신 신적인 존재, 하느님이라는 것을 제자들에게 보여주고 있고 이 독자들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진실이고 믿어야 할 것이고, 믿음으로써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현실화돼 실현된다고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생명의 빵이라고 말씀하셔요. 그럼 하늘 예수님께서 내려와서, 그러면 하느님의 빵이야. 그럼 도대체 어쩌라고? 예수님께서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생명의 빵이라고 했거든요. 그러면 예수님이 있는데 빵이라고 하면 도대체 무엇이 생명의 빵이냐? 이것에 대해서 요한복음 또 요한 공동체는 자기들의 신앙생활과 자기들의 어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살아오는 그런 어떤 결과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생명의 빵이라는 것은 첫 번째로 이 그 요한복음 그 30장 쭉 나온 데서 얘기는 생명의 빵은 다른 게 아니라 바로 하느님의 지혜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혜. 지혜야말로 예수님께 주시는 정말 생명의 빵이라고. 이 지혜라는 건 구약에서 하느님을 지칭하는 것이거든요. 다시 말해서 하느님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을 정말 받아들이고 그 받아들이는 것을 갖다 실행했을 때, 이 삶에 살았을 때, 그것이야말로 여러분들이 마지막 순간이 여러분의 두 번째 생일날이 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다는 것이에요. 여기서 기본 전제는 예수님을 여러분들 철저하게 믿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하느님으로서, 신으로서. 그래서 그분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그분의 말씀을 철저하게 정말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면 그 왕과 신하 사이에서 왕이 한마디 하면은 그건 목숨을 걸고 지켜야 하듯이 여러분들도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바로 어떻게 보면 내가 어떤 신하로서 왕의 말씀을 받아들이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그것은 여러분이 목숨을 걸고서 지켜야 할 문제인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실행했을 때 여러분은 마지막 날, 이 지상의 마지막 날이 새로운 세상의 출발점인 생일날이 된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는 요한복음 공동체는 예수님의 말씀 최고인 양 살아가는 것도 좋지만 또한 더불어서 성찬 내에서 나오시는 예수님의 살과 피를 받아 모실 때 이것 또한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원동력, 원천이라는 것을 요한복음 공동체는 우리들에게 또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느님의 어떤 예수님께서 주시는 그 생명의 빵은 다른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철저히 내가 믿고 신뢰하고 그 삶을 정말로 목숨을 걸고서 실천해 나가는 것이, 두 번째는 예수님께서 우리 인간들을 위해서 주시는 그 살과 피, 그런 어떤 희생정신, 그런 어떤 희생정신의 음식을 저희가 받아 모심으로써 저희가 정말로 세상에 나가서 예수님처럼 그런 희생의 어떤 삶을 보여줬을 때 그것이 바로 우리의 생명의 원천이며 예수님께서 주시는 생명의 빵이라는 것입니다. 그 생명의 빵을 갖고서 저희들은 이 지상의 삶을 다 마쳤을 때 그 마지막 날이 바로 새로운 생일, 새로운 어떤 우리가 아버지 그 세상으로 들어가는, 어떻게 보면 그 안에서 또 굉장히 또 나름대로 환영의 어떤 이 그 잔치가 벌어지겠죠. 새로운 세상으로 들어가는 바로 그런 새로운 생명으로 들어가는 그런 길이라고 요한은 저희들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정말 이 지상의 삶이 마지막이 아니라는 거, 항상 루카의 예수님께서 끊임없이 자기 마지막 종착지를 보면서 어떻게 하면은 저 마지막에 저 길을 내가 잘 받아들이고 또 저 길을 통해서 아버지에게 돌아갈 수 있는가를 지상의 삶을 살면서 끊임없이 자기의 온갖 모든 것을 투신하면서 살았듯이 우리 인간들도 그리스도 신앙인들만 아니라 모든 인간들이 하느님의 창조물들이 자기가 가야 할 마지막 그곳을 생각하면서 내가 그렇다고 하면은 이 지상에서 왔던 이 광야에 길어봤자 100년입니다. 우리 인생이. 이 광야의 100년이라는 생활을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에 대한 근본적인 고민을 해야 되는 것이지, 이 100년 동안 어떻게 하면 내가 정말 잘 살고 어떻게 하면 모든 소유물 더 많이 갖고 더 많은 권력을 갖고 더 많은 무엇을 지상의 것을 가지려고 그냥 몸부림치는 그런 가장 어리석은 실수를 저지르지 말라고 복음은 저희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여호수아가 오늘 제1독서에서 말씀하셨던 여호수아가 하느님께 주신 모든 어떤 그런 약속을 믿고 모세가 신명기에서 이스라엘 민족에 했던 한 분이신 야훼 하느님을 믿고 그분의 말씀을 철저히 충실하게 따르라고 했던 것을 다 마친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민족에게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어느 신을 믿을 것인가?
너희들 함께 계셨던 너희의 신 야훼 하느님을 믿을 것인가? 아니면 그 가나안에서 문명이 발달된 가나안의 그들의 신을 믿을 것인가? 둘 중에 하나 선택하라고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민족에게 오늘 제1독서를 통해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민족에게 질문하시는 게 아니라 현재를 살아가고 있는 이 독서를 읽고 있는 우리들에게 질문하시는 것이에요. 여러분은 어느 신을 선택할 것인가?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예수님을 선택할 것인가? 아니면 이 지상에서 간단한 100년이라는 광야의 삶을 윤택하게 해주는 세상의 신을 믿을 것인가? 이 선택은 바로 여러분들에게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의 여호수아 24장 16절에서처럼 다른 신들을 섬기려고 주님을 저버린 일은 결코 우리에게 없을 것입니다 라고 대답했듯이 여러분들도 이 이스라엘 민족에 있었던 다른 이 세속의 신을 섬기려고 예수님을 저버린 일이 결코 우리에게 없다는 신앙 고백을 통해서 한 삶을 좀 힘들지만 어렵지만 어떤 때 고통스럽지만 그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생활의 참 모습이에요. 그래서 그런 삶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지상의 마지막 날이 나 자신의 가장 영광스러운 제2의 하느님의 나라에서의 생일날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이 정말로 이 지상의 삶은 이제 얼마나 남은지는 알 수 없겠지만 남은 기간 동안에 그 일에 여러분의 온 마음과 정신과 또 여러분의 어떤 그 에너지를 거기에 더 쏟아 부어서 여러분의 마지막 날을 잘 준비할 수 있는 그런 신앙이 되어야 되지 않는가. 그래서 그런 모습대로 한 주일 동안 주신 은혜에 감사드리면서 또 한 주일 동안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이 가야 할 마지막 곳을 보면서 여러분이 해야 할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어떤 기본적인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구로3동 신앙이 될 수 있기를 제 자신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드리겠습니다.